네, 녹화 시작했고요. 네, 지금 로딩 중입니다. 저번에 그 낮음 옵션으로 중계를 하다가 어, 한 시청자분께서 옵션 좀 올려달라 해가지고 일단 올리긴 했는데 어, 이 정도면 일단 괜찮을지 모르겠네. 한번 보고 한번 다시 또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경기 시작했고요. 어, 아무래도 맵 선택이 좀 오래 걸렸는데 그래도 이제 약 십 분 정도 걸려가지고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보자 일곱 시 진영 노란색 프로토스 뉴게임스 클랜의 게닛츠, 이에 맞서는 한 시 진영 빨간색 적 뉴게임스 클랜의 모닝 라떼. 라떼? 음, 아무래도 음, 이 작금 리그의 특징상 어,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저도 함부로 약간 좀 판단하는 거를 오늘 좀 약간 좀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분명 유리했는데 어, 어, 이길 경기인데 갑자기 어, 일꾼 다 죽어가지고 게임 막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고 그런 모습들이 종종 나온단 말이죠, 작금 리그에선. 음, 일단은 지금 경기 극초반 어, 서로 무난하게 가는 것 같긴 한데 지금 일단 게닛츠 선수 살짝 나 칼날에 빼들긴 했거든요. 근데 overlord가 이거 떠나면 안 돼요. 네, 떠나면은 모닝라떼 선수 당할 수 있습니다. 선압이거든요. 네, 일단 probe 도착했고요. 아, 지금 참고로 방송은 오십 초 지연으로 방송 송출되고 있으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근데 일단 probe, 어, 바로 뭐 photo cannon 러쉬 준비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정찰 가볍게 해주고 있네요. 솔직히 지금 pylon 짓기엔 살짝 늦은 것 같죠? 네, 그냥 앞마당 그냥 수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입구가 있나요, 이거? 네, 있겠죠? 이쪽에 살짝 살짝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네. 그러면서 앞마당에 인공제어소까지. 어, 그러면서 아직 가스는 캐주고 있지 않는, 캐주고 있진 않는 게닛츠 선수. 어, 빌드 좀 저도 좀 특이합니다, 이건. 어, 과연 어떤 식으로 경기를 풀어갈지 어, 굉장히 흥미진진하네요. 어, 네, 역시 구멍 한 개 있죠. 이건 나중에 zealot 나오면 그거로 막으면 되고요. 어, 일단 모닝라떼 선수는, 어, 그냥 진짜 무난하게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이제 네, 가스 했으면 이거 옮겨주면 좋거든요. 이거 안 옮겨주면은, 어, 좀 차이가 납니다. 어, 물론 이제 올인으로 갈 거면은 옮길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나중에 뭐. 근데 올인 가기엔 좀 뭐 투가스도 올려야 하는데 좀 늦긴 늦었죠. 여튼.
이런 짜잘한 것까지 신경 써주면은 솔직히 작글리그 나오면 안 되죠. 네. 이런 맛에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약간 스타란 게 절대적이지 않고 약간 상대성의 게임이기 때문에 결국엔 상대보다 잘하면 됩니다. 그럼 이기는 거예요. 네. 어, 일단은 네, 경기 다시 들어와가지고 어, 모닝라떼 선수 이런 거 좋아요. 상대 트리플 언제 먹는지 계속 체크해 주려고요. 어, 링 한번 가가지고 상대가 뭐 일단 대충 어떻게 하는지 입구는 막혀 있는지 그런 거 한번 확인해 주면 좋거든요. 지금 overlord가 이쪽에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지금 상대 아예 뭐 시야가 없어요. 지금 보면은 네, 지금 뭐 없죠? 시야. 어, 슬슬 이제 상대가 황혼인지 우관인지 봐야 할 타이밍이란 말이죠. 어, 하지만 어, 게닛츠 선수 뭐 황혼도 우관도 뭐 생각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바로 한 게이트 삼 게이트 이후에 황혼까지 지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어, 네. 아, 그 한 번씩 소리가 튀면은 제가 이제 기침할 때 가지고 마이크 잠깐 끄는데 그때 버튼 때문에 살짝 튈 수도 있으니까 어, 소리가 막 그렇게 크지만 않으시다면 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어서 이제 그 모닝라떼 선수 앞마당 살짝 좁히면서 바퀴 속을 네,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지금 네, 추적자 뽑아줬죠? 지금 포토캐논 위치가 살짝 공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네, 점멸을 먼저 올려주네요. 약간 테란전처럼 경기를 준비하고 있죠. 그래서 추적자 이제 점추가 어, 바퀴랑 뭐 괴멸충 링 이렇게 했을 때 어, 나름 또 타이밍만 저그가 잘 계산한다면 막을 막히기 쉽기 때문에 어, 과연 이제 이 게닛 선수가 언제 타이밍 잡고 모닝라떼가 언제 그걸 잘 대처할지가 좀 관건이긴 하네요. 근데 역으로 모닝라떼 선수 아직 트리플 안 먹어요. 지금 가스가 세 개거든요. 이거 바퀴 한번 짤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지금 게닛 선수가 아예 정찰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몰라요. 바퀴가 오는지도. 지금 네, 바퀴 나왔죠? 네, 쭉 뽑습니다. 지금. 예, 공업 뭐 아직 초반이긴 한데 해주면 네, 좋은 게 공업이죠. <clears throat> 게닛 선수는 일단 가스 지어지는데 일단 살짝 가스 조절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본진의 일꾼 좀 옮겨주면 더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이제 로봇공학 시설. 이게 모닝라떼 선수가 봤거든요. 상대가 황혼을 먼저 올렸다는 거를. 그러니까 우관이 아니니까 결국엔 바퀴가 활개를 칠 수 있는 지금 컨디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나오고 있어요. 아, 하지만 직접 걸어가는 게 아니라 땅굴망. 약간 땅굴, 땅굴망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이제 선우관 상대로 트리플 빨리 가면 막 그렇게 카운터 칠 때도 종종 나오는 이제 여왕 데려와서 쓰는 그런 빌드긴 하죠.
어, 이러면서 바퀴, 괴멸충, 그리고 여왕 계속 뽑아주고 있는 모닝라떼 선수. 트리플 안 먹어요. 게닛 선수 이거 알아요. 이거 모르면 갑니다 진짜. 이거 그냥 자기 할 거 하면 갑니다. 이제 이거 아 인구수 막혔어요. 심지어 지금 불멸자 뽑아야거든요. 아 지금 분광기예요 첫 유닛이. 이거 인구수까지 막혔기 때문에 이거 불멸자 나오면 한 세월이거든요.
연구 끝났어.
이거 쉴드 배터리도 없어요.
이건 솔직히 너프 좀 해야 돼.
그리고 지금 자 땅굴, 첫 땅굴 이거 어떻게 막냐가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땅굴 과연 위치가 네, 모닝라떼 선수 지금 땅굴 준비하죠. 지금 시야가 네 땅굴 게니 선수 게니 선수 네 반응했어요 일단. 아 근데 땅굴 첫 번째 땅굴 막히겠죠 무난하게. 네, 추적자가 또 중장갑 주댐이어가지고 딜은 잘 넣어요 땅굴 상대로. 아 overlord 잡히고요. 감시군주 분광이 나왔어요. 이거 점멸 추적자로 한번 공격 가겠다 이거든요 게니츠 선수. 이거 모닝라떼 선수 그냥 트리플 지금이라도 올리면서 저 막아주고 일꾼 쭉 뛰는 게 더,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거. 일단 땅굴이 지금 막혔기 때문에 네 지금 시야가 없거든요. 감시군주로 인한 이거 한번 막아야긴 합니다 이거. 추적자도 뭐하죠? 분광기만 일단 가긴 하는데 일단 투제련소? 어 일단 네. 어, 어 불편한 동거 불편한 만남. 하지만 공격 따윈 하지 않는다. 알고 있나요? 아, 일단 모르고 있네요. 자 추적자 묶어가 다 살아서 왔어요. 번식지 본진으로 가는 분광기. 추적자 내기 타고 있거든요. 여왕, 여왕으로 되죠? 일단 분광기 일 점 사 막을 수 있어요. 네, 분광기는 살려줘야죠. 어어어 어어? 아 잠시만, 이러면 막혔어요. 이러면 막혔어요 이제. 어 이러면은 어 지금 추적자가 아무래도 이제 추가 소환이 안 되기 때문에 상대 기지 쪽에서 막히는 거죠 이러면. 근데 또 지금 또 네, 분열기 도와주고 있긴 한데 지금 솔직히 트리플 없는 상태에서 짜내는 거란 말이죠 이게. 아 이거 게이트 구만 개 있지 않았나요? 차라리 포토캐논 한 깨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요? 여튼 그래도 네 저글링 상대 주병의 위치 확인하고요. 아 이제 먹네요. 먹었네요 이제. 네 모닝라떼 일단 트리플 했어요. 그러면서 여왕까지 대동하려 땅굴벌레. 어, 추적자 이거 뭐죠? 맞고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엘리전으로 그냥 끌고 가나요? 아 일단 다시 오네요. 그래서 게니츠 선수도 일단 트리플 올리는데 이거 막아야 의미가 있어요. 분열기, 분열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분열기 뭐 하나요? 분열기 뭐 하나요? 일단 아 일단 네 잠시만요. 어 하, 대박 났어요 한번. 자 아직 한 발 더 나왔거든요. 여왕, 여왕 아직 안 들어가 있고요. 네, 본진에 저러고 일단 있네요.
자, 이거 분열기 때문에 바게가 상당히 좀 조심할 수밖에 없죠. 어, 어, 불이 나가네요. 잠깐. 일단은 어우, 어우, 분열기 강력해요. 하지만 바퀴도 강력합니다. 역시 가성비의 바퀴. 어, 그래도 일단 프로토스 한 방에 먹어주는 모닝 선수. 지금 분열기가 또 잡혀가지고 이 분열기 또 쌓여야 힘을 발휘하거든요. 이거 본진에 또 미네랄 좀 옮겨주면 더 좋을 텐데 트리플로. 아니, 트리플, 아, 네, 좀 위험하네요 지금. 트리플 깨지면 힘 빠지죠. 프로토스도 이제 본진 말랐거든요. 아, 이러면서 본진의 땅굴. 아, 이거 트리플 지키라 본진 수하라. 이거 정신 없습니다. 아, 어, 삼 가스 이제 투간 투제로에서 아, 살짝 가스를 좀 빨리 확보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멀티가 좀 많이 늦은 감이 없잖아요 지금. 어, 모닝 선수는 지금 밀지 말고 계속 바퀴 찍으면서 몰아보. 어, 잠시만, 이거 대박. 어, 일단 한번 대박 났어요. 무슨 이게 없나요, 풀? 아, 이러면서 본진에 또 땅굴. 이건 또 뭘로 박죠? 땅굴. 아, 이미 인구수 차이가 많이 벌어졌어요. 여기 바퀴 열, 뭐 열 개씩 나오거든요 지금. 걸어오는 거 따로 있고 또 땅굴 또 따로 있는데 이거 일단 바퀴 나오고. 아, 이거 정신없어요 지금. 어우, 어우, 여왕까지. 하지만 땅굴은 파괴됐고. 자, 이거 이제서 날아가면 이거 또 추적자도 못 붙거든요. 잠시만요. 아, 이거 지지 나오겠는데요 이제. 어, 일단 이렇게 모닝 선수가 첫 경기를 거의 가져가기 직전 상황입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벌써 한 단계 차이 나고 있고요. 바퀴도 아홉 마리, 열 개, 열 개씩 나와요. 아, 네, 지지 나오면서 이천일 대 모습 비어 첫 번째 세트 경기는 모닝라떼가 선취점을 합니다. 네, 두 번째 경기 하드와이어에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이제 음, 좀 저프전인데 상당히 좀, 어, 약간 정리된 빌드는 아니었습니다. 일단은 네, 양 선수 준비됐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전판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게닛츠 선수가 어, 티어가 좀 약 두 단계 정도 훨씬 낮기 때문에 좀 그 티어 차이, 엠엠알 차에서는 그런 게 좀 보여줬었죠. 모닝라떼가 어, 나름 무난하게 어, 경기를 잡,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두 번째 경기, 음, 네. 일곱 시 진영에서 보이는 노란색 프로토스 뉴게인즈 클랜의 게닛츠. 게닛츠. 이에 맞서는 한시 진영 빨간색 적 뉴게인즈 클랜의 모닝라떼. 모닝라떼. 하지만 이 작은 리그의 묘비가 뭐겠습니까? 언제 또 경기가 뒤바뀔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 작은 실수 한 개가 생겨버리면은 이 눈 잡을 수 없을 만큼 큰 이 균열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이게 특히 이 작은 리그에서는 정말 그 작은 실수 하나 때문에 게임 터지기도 합니다. 그래도 사실상 게닛츠 씨가 좀 많이 불리한 경기이긴 하지만은 어, 솔직히 뭐 승률이 아예 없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래도 약간 불리한 거는 맞아요. 하지만 또 그래도 어떤 빌드와 어떤 모습을 또 보여주면서 그걸 극복해 나갈지 경기를 한번 봐야겠습니다. 네, 전판이랑 똑같은 타이밍, 똑같은 빌드 지으면서 게닛츠 선수 probe 정찰 진행하고 나가고 있고요. 어, 모닝라떼 선수도 네, 전판이랑 똑같이 그냥 뭐 선앞하고 이후에 뭐 산란모 그리고 가스 이후에 산란모 이렇게 해주고 있네요. 음, 처음에 저는 이제 포지를 먼저 지어주길래 전 약간 포토러시, 약간 반올인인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근데 정찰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어, 포토캐논을 초반에 약간 이 수비용으로 쓰는 건 좀, 좀 손해 아닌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백오십 원, 이것도 백오십 원, 총 삼백 원이란 말이죠. 이 삼백 원이면은 막말로 뭐 백 원 더 보태서 넥서스 한 개 가격이란 말이에요. 어, 이게 결코 작은 돈 아닌데 수비용으로 쓴다는 거는 좀 많이 아쉬울 수가 있죠. 상대가 뭐 포토캐논 보자마자 그냥 드론 쭉 치면 되는 거거든요, 이건. 일단은 이번엔 네, 저글링 네 개, 네 개 이번에는 사도 한 개 혹시, 혹시나 올 수 있으니까 뭐 그 대비용이겠죠? 물론 그렇게 뽑아주긴 하는데 음, 일단 네, overlord 미네랄 뒤에 뭐 pylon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주고 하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앞마당에 수정탑 두 개, 이후에 광자포까지.
잡아요. 지금 가스가 있네. 그럼 이제 바로 네, 눌러주고요. 근데 뭔가 전체적으로 타임이 살짝 한 타임씩 좀, 좀 늦어졌죠. 이게, 이게 아무래도 재련소랑 포토캐논 값을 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러면서 바로 우주관문. 하지만 지금 모닝라떼 시야에서, 선수 시야에서 다 보이네요. 네, 이러면 들켰어요. 어, 차라리 약간 이렇게 지을 거면은, 음, 심시티 용도 입구 쪽을 좀 줄여주는 용도로 쓰거나 대놓고, 아니면 그냥 본진 요쪽 미네랄 뒤에 숨겨지는 방법도 괜찮거든요. 하지만 일단 게닛 선수 지어줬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유닛을 뽑고 이, 이제 모닝라떼 선수 어떻게 대응 대처를 하는지를 봐야 하거든요. 일단 본진, 아, 이거 전판도 이랬죠. 이거 랠리 바꿔주면 돼요. 이거 네, 별로 힘든 거 아니에요. 네, 좋아요. 랠리. 아, 잠시만요. 어, 네, 바꿔줘야죠. 아, 잠시만, 이것도 본진 가나요, 이거. 에헤이, 이거 그래도 랠리 바꿔줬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모닝 선수 트리플 전판이랑 다르게 빠르게 먹어주는 모습이고요. 레어, 네, 레어가 좀 상당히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약간 뮤탈 냄새 나죠? 어, 뮤탈 갈 것 같거든요. 근데 어, 불사조, 어, 빌드 제대로 잡았죠. 이러면 이거 진짜 뮤탈이면은 빌드 먹-, 먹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또 히드라다, 그럼 또 얘기 또 달라지긴 하거든요. 자, 일단은 지금 삼 가스까지 올려준 모닝 선수. 어, 게닛 선수도 근데 불사조, 솔직히 불사조를 바로 극초반에 뽑는 게 좀, 어, 공포를 뽑는 게 좀 좋은 이유가 이게 대군주 다 자르고 트리플 어느 정도 수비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공포가 좋긴 한데 불사조 모아줘도 이거 살짝 근데 타이밍, 아, 네네, 불사조를 모아주는 제가 프로토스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뒤쪽에 몰래 모아주고 있는 게닛 선수입니다. 반면 모닝 선수는 그냥 드론 쭉 찍어주고 있죠. 네, 지금 lair 그리고 지금 사 가스 이제 올려주면서 딱히 뭐 업글 뭐 이런 거 투자도 안 하고 있어요. 가스, 가스 남죠? 네, 가스 오백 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뭘 이렇게 지어야겠죠? 건물을, 가스를 필요하는 유닛을 뽑던가 뭐 업그레이드 하던가 이제 할 텐데 과연 어느 걸로 나갈지 궁금하네요. 어, 이러면서 관문 늘려주는 게닛 선수. 게닛 선수는 약간, 어, 불사조 보면서 이제 지상군 다시 또 힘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음, 불사조면 아무래도 약간 유서 깊은 이제 거사조, 거사조가 또 괜찮죠? 확실히.
환상불사죠. 네. 여튼 네, 링 네 개 정찰용으로 가고요. 어, 히드라리스크로 올려주네요. 이러면은 괜찮죠? 쏴줬을 때 어, 일단은 대군주는 네, 지키러 옵니다. 어, 이거 한 개 잡히는 거 이렇게 아까워요. 이거 히드라 싸워주는 이게 뭐야 이거? 아, 그거구나. 어, 일단 히드라고를 확인했어요. 경기 선수. 이러면 생각해야죠. 히드라를 잘 잡는 게 뭐냐. 근데 제 생각에는 일단 거신보다는 그냥 차라리 트리플 먹고 수비하면서 분열기를 모아주는 게 어떤가. 이게 또 거신이 히드라 상대로 또 세긴 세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 히드라지 이제 럴커 뜨면은 거신 그냥 좀 그래요, 솔직히. 그래가지고 약간 분열기면 이제 힘싸움 어느 정도 되는데 거신이면 답이 없다. 어, 모닝 선수는 지금 아마 트리플 원래, 아, 네, 완성 지어주네요. 트리플 위에 쿼터. 네, 사, 안 지어주길래 이제 약간 살짝 짜내고 가나 했었는데 일단 쿼터 지어주고요. 감염구덩이 이후에 지금 라마 럴커까지 또 올려주겠죠? 감염구덩이면 이제 하이브 올라가고요. 여기 이제 돌진 광전사 이제 준비하는 것 같은데 이거 타이밍 잘 잡아야 합니다. 이거 병력 쭉 쏟아져 나오거나 아니면 이제 럴커 뜨기 전에 가야 하거든요. 이거 돌진 광전사도. <clears throat> 자, 이제 히드라 네포사 한 번에 아홉 개, 아홉 개 나오기 시작합니다. 공방 일업 해주고 있고요. 어, 이제 이거 일업인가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네. 어, 예, 이제 갑니다. 나가래요. 이제 나가요. 돌진광전사 이제 나갑니다. 그래도 진출 경로에 overlord는 거의 다 끊어줬어요. 불사조로. 이건 좋아요. 아, 다만 이제 뭐 부-, 로공에서 분광기하기 뽑아가지고 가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어, 지금 타임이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될 수도 있-, 아, 이제 뒤에 히드라 많네요. 아, 살짝 힘든데요 이거. 아, 너무 많은데요. 여왕 수혈? 아, 수혈 씁니다. 이러면 안 되죠. 아, 히드라 너무 세요. 아, 안 돼요. 질럿 안 돼요. 질럿은 안 돼요 이거. 이거 분열기 한 세 방은 있어야 해요 이거. 아, 질럿 도망가야죠. 용기병 되기 싫으면 도망가야 합니다. 아, 심지어 또 이게 저그가 방금 또 공방 이름이 완료돼가지고, 아, 이것도 업그레이드해서 지금 따라가는 입장인데, 아, 네, 거신 가네요. 이게 솔직히 거신이 쓰기는 편하거든요. 근데 이게 저그전에서는 진짜 유통기한이 있어요. 이게 이 럴커가 뜨면은 솔직히 힘을 좀 많이 발휘하지 못합니다. 지금 어 근데 일단 럴커는 안 가고 둥지탑 올려주는 모닝 선수.
지금 가는 것도 되는데 아직 번식지긴 하거든요. 아, 그냥 타이밍 잡고 내려가나요 이거? 아, 히드라 쭉 찍었네요. 잠시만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일단 투거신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실베도 없고 이거 일단 트리플은 포기해야 하고요. 아, 실베 위치가 또 전진이에요. 아, 좀 아쉽죠 이러면. 그러면 실베 두 개 또 깨지고 시작하는 거거든요 이거. 자, 히드라 근육 보완까지 업그레이드 다 완료됐죠. 이제 거신 사거리 아직 멀었어요. 이거 뭘로 박죠 이거? 아, 이거 뭐 좀 아쉽죠. 아, 이거 네, 질럿 손하고 가는데 히드라 너무 많거든요. 거신 사거리업도 안 돼 있어요 지금. 아, 이거 뭐 궤도 포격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레드라서. 어, 그래도 삼거신. 아, 그래도 그새 또 나왔습니다. 잠시만, 이거 히드라만 있으면 또, 또, 또 모릅니다 이거 삼거신. <laughs> 자, 이게, 이게 자클링의 묘미죠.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항상. 이거 그냥 짤막당하고 갑자기 멀티 한 개 날아갈 수도 있어요 모-, 모닝 선수가. 아, 일단 모닝 선수 안전하게 병력 네, 빼주는 모습입니다. 이러면 이제 네, 가야죠. 번식지에서 이제 군락 이제 하이브 올려주면서 lurker 뽑으면 됩니다. lurker 올려주면 되고요. 어, 게니 선수는 이제 거신 그만 뽑아요. 아니, 삼거신 충, 사거신 충분해요. 이거 빨리 분광기 뽑아줘야 해요. 취소하고 좀 아깝긴 한데 솔직히 사거신이면 아, 또 본진에 이거 옮겨주면 더 좋죠. 하여튼 일단 네, 지금 거신 계속 모아주고 일단 사, 사거리 업그레이드 끝나는데 음, 그래서 이제 육거신까지 뽑아줄 것 같거든요. 무난하게 그냥. 아, 타락기가 나오네요. 타락기 뭘로 잡죠? 아, 이거 거신 그냥 주는 건가? 이렇게 되면은 이거 그냥 걸어다니는 꼴뚜기인가요 이거? 거신 살려야 합니다. 거신 핵심이에요 프로토스 병력이 지금. 아, 근데 타락기, 아, 네, 있긴 한데 아직 많진 않아요. 불사조 몸박 살짝 해주고 히드라 녹아요. 네, 거신한테는 안 되죠 히드라. 문제는 이제 거신 다음인데, 아, 근데 타락기 잠시만요. <laughs> 타락기 뭘로 잡죠 진짜 이거? 어, 타락기 많진 않은데 지금 위협적이거든요. 지금 추적자보다 많아요 타락기가. 그리고 네, 일단 개인 선수는 지금 싸우면 안 돼요 지금. 일단 본진이랑 앞마당 일꾼 트리플 올려주고 트리플 가스 지어주면서 쿼터 올리고 지금 수비를 하고 지금 우관을 좀 더 올려주든 분명, 분명히 보면서 우관을 좀 올려주는 판단을 해야 해요 지금은. 아, 근데 쉽지가 않죠. 아, 이러면서 네, 분광기 파괴되고, 아, 거신 다 죽나요 이거. 아, 그냥 이, 그냥 점사. 아, 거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아, 너무 아쉽, 아깝죠 이거. 아, 돈이 얼마야 이게. 아, 아, 추적자 급히 소환하지만 이미 거신 한 개밖에 안 나왔습니다. 마무리 이제 추적자 다섯 개인데 히드란 또 뭘로 바꿔. 아, 거신 없어요 이제. 아, 아, 이거 지지 나오겠는데요 이거.
만약에 타락기가 좀 늦게 나왔다면, 타락기 나오기 전에 시-, 타이밍을 먼저 빨리 잡았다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남는 가운데, 네, 두 번째 판도 모닝라떼 선수가 가져가며 어, 삼 판 이승제, 네, 모닝 선수가 사 강을 진출하게 됩니다. 네. 네, 두 분 다 모두 고생하셨고요. 저는 이제 다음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이제, 어, 이제 선수가, 네, 잠시만요. 게임 아티스트, 어, 홍구 선수 대 이제 레프로상스 선수거든요. 자, 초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와 있나요? 지금? 어, 레프상 선수 지금 안 보이죠? 어, 어, 뭐야? 어, 계셨나? 나만 안 보였나? 나 친구 추가를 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 맵 밴을 하고 해야겠네. 네. 가위가위보 두 분 다 부탁드리겠습니다.